안녕하세요, 반딧불입니다. 오늘은 피씨 조립이고요. 어, 현재 윈도우 칠 종료에 따른 윈도우 텐으로 교체하시면서 음, 피씨를 많이들 구매하세요. 가정용이고 그렇고 산업용도 그렇고. 그래서 제일 많이 나가는 사양이 어, 지 사구삼공 내장 그래픽 쓰고 메모리 사 기가에서 정말 저렴하게 나가는 경우와 어, 조금 더 쓰셔서 음, 구천, i3 9100F 그리고 지티 일공삼공 넣, 외장 그래픽 넣어서 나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어, 가장 많이들 선호하고, 선호하고 부담 없는 금액대에서 많이 구매를 하세요. 그래서 오늘 조립할 제품은 쿨러마스터의 엘리트 육백 와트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웹상에서 오백 와트 제품이 단종, 단종은 아니고 국내 재고 부족으로 오백 와트 금액으로 유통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그만큼 상위 제품을 하위 제품 금액으로 살 수 있으니까 좋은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을 많이들 많이 판매하고 있고 많이 추천드려요. 어차피 쿨러마스터라는 회사가 중소기업도 아니고 피씨 쪽에서는 굉장히 큰 회사라서 추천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아수스 메인보드고요. 유통사는 STCOM이에요. 어, 제가 STCOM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그래서 STCOM을 많이 썼는데, 보시면은 음, 아수스, 에이수스 공식 에이에스 센터 운영이죠. STCOM. STCOM이 옛날에서, 옛날부터 굉장히 에이에스가 좋기로 유명한 회사, 회사예요. 그 조텍, 뭐 이엠텍, 그리고 또 어디지? 어, 갤럭시도 에이에스가 좋지만 그들보다 더 먼저 앞서서 에이에스가 좋고 묻지마 교환을 좋고 고객 친화적인 회사로 저도 한 십 년 전부터 잘 쓰고 요 회사 제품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회사는 여기 펠릿, 펠릿 그래픽카드를 쓰는 이유가, 펠릿은 유통사가 어디냐 그러면 STCOM이에요. STCOM이라고 나와 있지 않지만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여기 보시면 고객센터 번호가 공이 칠공육 일구공육, 여기도 역시 공이 칠공육 일구공육. 네, 요걸로 아시, 보면 아시겠지만 두 개는 동일한 STCOM 유통이고요. 그래서 제가 조립하는 피씨 영상을 보시게 되면 고객님들이 오셔서 저 엠에스아이 거 쓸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시거나 부품을 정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저는 가능하면 메인보드랑 그래픽카드는 STCOM을 써요. 근데 어, 에이엠디 계열은 STCOM에서 안 나오니까 가능하면 아수스 유통이 있으면 STCOM을 쓰고요. 아수스 유통이 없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저기를 쓰죠. 이엠텍 사파이어 제품을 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여기는 역시 이렇게 저렴한 피씨들 조립하고 뒷판을 덮을 때 가장 중요한 건요, 뒷판을 내려놓은 채로 내려놨죠? 이 상태에서 내려놓은 채로 이렇게 움직여 봤을 때 아무런 걸리는 것 없이 잘 들어가면 뒤에 선 정리도 잘 된 거예요. 뭐 이렇게 타이트하게 꽉꽉 조여서 선을 당기면 당길수록 메인보드에는 무리가 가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보든 뒤에서 보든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쿨러, 쿨러 주위에 선이 없어야 돼요. 쿨러 주위가 깔끔해야 돼. 이렇게 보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구천백 F 씨피유라서 음, 외장 그래픽을 넣지 않으면 부팅이 안 되죠. 그래서 뒤쪽을 한 칸만 빼서 외장 그래픽을 넣어 줄 거예요. 그 전에 아직 연결하지 않은 여기 후면 팬도 연결해 줄 거고요. 아, 좀 풀려라. 얘 같은 경우에는 이대로 들어갈 거니까 요 기존에 묶여있던 그 모습 그대로, 금속 재질보다는 플라스틱 재질이 쇼트나 이런 거에 조금 더 안전하기 때문에 굳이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왜 길이도 안 바꾸면서 타일을 바꿔주냐 그러면 그래서 바꿔주는 거고요. STCOM에서 유통하는 펠렛 gt tonghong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치에 넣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 네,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가능하면 뒤쪽에 조여줄 때는 단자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연결하고 조여주는 게 좋아요. 왜냐 그러면, 왜 그렇게 하냐 그러면 그렇게 해야 단자 연결하고 조여줘야 그래픽카드가 위아래로 움직이더라도 단자 정확하게 단자 위치만큼 모니터 출력 포트가 들어가는 만큼 해서 들어가요. 뭐 정말로 무리해서 넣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해서 넣어주면 되고요. 네, 이거는 닿으니까 닿지 않게 여기 한 번 더 묶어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고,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건 조립을 마치고 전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 넣었어요. 전원 넣고 부팅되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렇게 아수스 로고 잘 뜨고 부팅이 잘 돼요. 아, 매장에 햇빛 들어와서 계속 역광으로 찍히는데 뭐 이사가지 않는 한은 똑같을 것 같은데 무슨 조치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블라인드를 치든 뭐라든. 보시면은 삼성 팔 기가 잘 잡히고 있고 사타는 다 하나도 안 잡혀 있어요. 이거는 저도 지금 알았는데 사타 케이블 안 꽂았네요. 이거는 컴퓨터를 끄고, 네, 윈도우 유에스비를 연결하고 사타 케이블을 하나 꺼내서 잠시만요. 이렇게 그냥 넣어서 이쪽으로 넣을까? 여기까지 넣어서 찔러주면 들어가고요. 요거는 뒤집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사타 케이블까지 이렇게 연결해줬고요. 전원 다시 나와서 전원을 넣고 윈도우 유에스비를 꽂아 놓은 채로, 특히 랜선, 랜선 연결하지 마세요. 윈도우 설치할 때 랜선 연결하지 않고 부팅을 시켜주면 자동으로 넘어가서 윈도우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윈도우 설치할 때 제일 중요한 로그인 하라는 표시가 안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이상으로 요거 인텔 i3 9100F 씨피유에 어, STCOM에서 유통하는 팰릿 천삼십 그래픽카드를 넣은 조립을 마치겠고요. 요거는 좀 이따가 뒷영상에서 이어서 계속 영상을 촬영할 건데 설치하는 영상과 설치 장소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